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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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
향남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향남교회 성도의 안전과 행복 그리고 향남교회 부흥을 위해서 오영관 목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금요일 안식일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주말 동안도 향남교회 성도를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여름 매우 무더웠지만 그 무더위를 잘 이겨내고 또한 좋은 가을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해 비가 많이 내렸는데 교회에 피해를 입지 않고 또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먼저 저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한 죄를 지었거나 또한 가족과 성도와 이웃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를 지었다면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지식으로 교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바른 선택을 하고 성도를 의의 길로 인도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여 또 바르게 가르치고 설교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적인 기도를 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향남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향남교회 또 하나님이 이곳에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이 교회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향남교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우리 향남교회 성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웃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를 지었다면 먼저 제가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한 향남교회 성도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즉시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향남교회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향남교회 성도가 하나님을 창조주와 구주로 믿는 믿음을 갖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향남교회 성도에게 건강과 시간과 재물의 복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향남교회 성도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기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을 향남교회로 보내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또 여러 가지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할 그런 준비를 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계획에 함께 하시고 이것을 열심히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가 재정적으로 안정되어서 건물의 관리, 선교, 친교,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먼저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성도들이 정직한 십일조와 예물을 주님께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향남교회 성도가 예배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향남교회 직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제 돌아오는 안식일에 직원회의를 해야 합니다. 그 직원회의 때 정말 좋은 의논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연말 찬양 발표회를 통해서 위해 준비하려 하오니 이 모든 준비한 일에 주님께서 지혜 주옵소서. 향남교회 일꾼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일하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향남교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고정한 성도님, 몸이 불편하신 가운데서도 열심히 교회에 참석하고 계시오니 하나님 특별히 건강과 또 종로떡집이 변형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고종석 집사님, 방수진 성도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가정에 주님 건강의 복과 경제적인 복을 더하시고 특별히 고도균, 고정현 두 자녀가 교회에 잘 다닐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방수진 성도님이 또 오랫동안 교회를 못 나오고 계시오니 하나님 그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꼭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며느리인 김승현 며느님, 고선우 손자 또 재림 기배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김인환, 전서영, 김현성, 김주성 주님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가족의 건강의 복과 경제적인 복을 더하셔서 특별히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교회에서 맡은 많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김인환 집사님 또 여러 가지 교회에서 여러 가지 직책을 맡으셨습니다. 그 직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전서영 집사님 또 어린이반과 또한 교회를 위한 여러 가지 집사의 일을 성실히 수행하고 계시오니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가정이 복받는 그러한 또 본을 보여주옵소서. 우리 김현성 학생 또 축구 선수로서 자신의 미래를 잘 계획하고 있사오니 대학을 진학하는 일과 그 모든 일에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특별히 부상당하지 않고 경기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김주성 학생 고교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먼 거리를 통학하는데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미진 집사님 특별히 하나님을 너무도 사랑하고 주님 위해서 헌신한 집사님을 잘 아시겠사오니 하나님 복을 주셔서 특별히 한국에서 정말 기쁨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족들이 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장시간 일할 때 건강에 복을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한국어 의사소통이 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김종건 집사님, 박용호 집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헌신하는 우리 두 분에게 건강의 복과 경제적인 복을 더하셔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우리 집사님들이 갖고 계시는 선교에 대한 열정을 교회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김정은, 김현정, 김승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셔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 하나님을 열심히 또 섬겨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경기 서부 지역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남양교회 박상태 장로님, 동탄 새하늘교회 한동철 목사님, 강영찬 전도사님, 동탄 새마을교회 김주성 목사님, 북수원교회 이효영 목사님, 수원국제교회 조형구 목사님, 수원중앙교회 최민호 목사님, 임재경 목사님, 수지교회 김동일 목사님, 김동우 목사님, 오산교회 배남선 목사님, 향남교회 오영관 목사를 기억하시사 이번 한 주 또한 해야 할 사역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저희가 10월 달에 전도 장막 집회를 기획하고 있사오니 이 기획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교회 재건축을 위해서 고민하는 우리 수원중앙교회와 또한 빚 문제로 인해 고난당하는 오산교회, 또한 우리 천문대를 건축해야 하는 우리 동탄 세마교회 함께 하셔서 주님 이 교회들이 당면한 문제를 잘 해결하시고, 또한 우리 향남교회 재정적으로 많이 열악하오니 이 문제를 잘 해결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다음 주 일요일에는 우리 목회자 장로가 또 산상 기도회를 가지려 하오니 이 일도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안식일에는 향남교회에서 세종 예식 및 성찬 예식을 하려 합니다. 주님, 이 예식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기도 시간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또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안식일에는 세종 예식 및 성찬 예식이 있사오니 매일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하며 또 우리 성찬 예식과 세종 예식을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